안녕하세요. 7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네이버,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그리고 우리가 우선 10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가 아니고 카카오페이를 좀 먼저 보겠습니다. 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를 좀 먼저 볼게요. 예. 자, 저희는 이제 금요일날까지 봤었죠. 예, 이렇게 금요일날, 이제 일요일날 봤었죠. 일요일날. 그래서 20선을 아직 무너뜨리지 않았고 거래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고, 예, 밑에서는 이렇게 그을 수가 있어서 여기를 지지받고 오늘쯤 한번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다, 아니면 한번 툭 떨어지겠다. 둘 중에 물론 이제 오르는 거 아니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오늘 다 웬만한 종목들이 다 떨어졌죠, 지금. 예. 이렇게 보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뭐 쿠콘 포함해서 한국정보인증, 다날도 좀 밀렸고 다 밀렸는데, 중요한 건 이제 거의 다 이제 끝나가지 않나 싶어요. 일단 우리가 상승을 하고 나서, 예, 일단 상승을 하고 나서 조정이 나온다라 그러면 어디까지 나오죠? 일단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 38.2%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고점 대비해서 50%가 떨어질 수도 있고, 38.2%가 떨어질 수도 있고, 50%가 떨어질 수도 있고, 61.8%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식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계산을 해보면 11만 4천원 대비, 11만 4천원 대비해서 38.2%가 거의 7만원 돈 되거든요. 그러면 내려올 자리만큼은 거의 다 내려왔어요. 예. 그렇다고 얘가 내일 바로 V자 반등을 하기는, 예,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예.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일단 이렇게 전략을 좀 하자고요. 예. 우리가 이제 요때 매수를 한 거죠. 예, 요때 매수를 해서, 요때 매수를 한 거죠. 그래서 75,000원대부터 77,000원 정도 그 사이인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다 마이너스가 된 거죠. 근데 우리가 10% 수익을 냈잖아요. 그죠? 예. 이날 매도하신 분도 계시고, 이날 매도하신 분도 계시고, 요날 매도하신 분도 계시고 이날 매도하신 분도 계시겠죠. 예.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절반은, 저도 오늘 대응을 못했습니다. 제가 오전에 좀 일정이 좀 있어가지고 대응을 못해가지고 저도 가지고 있는 물량은 지금 마이너스거든요. 저도 75,000원에 사가지고 지금 마이너스인데, 내일 종가 기준 대비해가지고 만약 더 하락이 나온다라 그러면, 예, 그때 10% 수익 나고 50% 매도한 물량 있잖아요. 예, 수익은 빼고, 예, 10% 대한 수익은 빼고, 절반 매도했던 물량을 내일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자고요. 예. 종가 베팅을 들어가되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예, 종가 베팅을 들어갔으면 만약에 내일 들어가는 물량은, 예, 내일 들어가는 물량은 예를 들어서 내일 들어가는 물량, 내일 만약에 얘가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칩시다. 그냥 한 66,000원대, 예, 66,000원대, 66,000원대라 그러면 여기서부터, 예, 66,000원까지 떨어져서 샀다고 치면 절반 정도는 내려온 것만큼의 절반에서 매도를 하셔야 돼요. 예. 이해되셨나요? 만약에 내일 종가 베팅에서 샀으면 이 산 물량에 한해서는 50% 물량 새로 산 거잖아요. 그거는 내려온 것만큼의 절반, 한 8만원대, 8만원대 정도 오거나 20선 근처에 가까이 오거나, 20선이 거의 8만원이거든요. 예. 내려온 것만큼의 절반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내일 금요일날 산 물량은 8만원대나 10% 정도 된다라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걸로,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때 샀다가 우리가 50% 매도를, 아니, 50% 물량을 10% 수익에서 매도를 했잖아요. 그럼 수익금은 빼고 원금만 내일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겁니다. 아셨죠? 이해됐으리라고 보고, 얘가 항상 이렇게 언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언덕이 있고, 예, 여기를 얘가 이 라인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 예, 일단 이 자리 있죠? 예, 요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어요. 예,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고 다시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를 좀 크게 보면, 예, 크게 보면 여기 보이시죠? 예, 요 자리. 여기가 언제냐면 여기가 작년 1월이에요. 예, 여기 고가가 한 6만원 되거든요. 여기 라인 아니면은 잠깐만요.
6만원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 앞에도 또 여기 앞에 언덕이 있거든요. 이 앞에도 언덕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얼추 딱 라인을 그어보면 여기거든요. 이 라인을 긋게 되면 여기가 날짜를 제가 봐드릴게요. 예. 여기가 23년도 1월이에요. 예, 23년도 1월 72,700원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72,700원을 좀 회복해주고 끝나기를 바랬는데 설마 뭐 여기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그래서 72,700원 아니면은 그 앞에도 또 하나 언덕이 하나 있거든요. 예, 여기가 얼마냐면 73,700원. 예, 여기 라인은 지지해 줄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무너지는 바람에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됐는데 일단 내려올 자리까지는 내려오지 않았겠나. 정말 얘가 더 내려온다 그러면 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죠. 예. 이 양봉의 절반 정도도 내려왔고 여기로 봐야겠죠. 만약에 여기인데 여기가 고가가 얼마냐면 66,200원, 예, 66,200원까지 내려와 준다라 그러면 그때부터는 66,200원이나 66,200원이나 64,600원, 예, 64,600원, 66,200원, 예, 요 라인에 오게 되면 일단 매수를 준비하고 계시다가, 예, 종가로, 예, 또 갑자기 또 막판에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막판에 봐서 우리가 매도했던 50% 물량을 재매수하고, 예, 그리고 10% 수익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 그러면 기술적 반등만 먹고 50%는 다시 매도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작전을 좀 짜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50% 매도를 안 했다, 그런 분은 그냥 홀딩 하셔야 됩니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홀딩. 아셨죠? 예. 어저께 댓글 주신 분 <clears throat> 예, 있었죠? 예, 더 떨어지면, 예, 떨어져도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홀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NAVER 볼게요. 네이버도 오늘 조금 더 밀렸는데, 예, 얘는 그래도 좀 낫죠. 예, 얘는 전 저점을 여기였죠. 예, 여기를 아직 이탈은 했지만, 예, 이탈은 했지만 종가상으로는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플랫 조정으로도 보여지는 그런 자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단 네이버도 일단 홀딩입니다. 예. 제가 이제 아까도 이제 게시물에도 올려드렸지만 제가 내일부터 이제 금요일까지 영상이 없기 때문에, 예, 좀 디테일하게 좀 볼게요. 뭐 다른 거 별거 없는 거는 그냥 넘어가고, 뭐 라파스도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그냥 홀딩을 하세요. 예. 예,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예, 20선 내려올 때까지 옆으로 길 수도 있어요. 예, 요거 내려올 때까지 기었다가 여기서 이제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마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C파 중이에요. C파 중. 예, C파동 중. 예, 예, C파동 중이다. 홀딩. 진성 TC도 일단 홀딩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예, 홀딩. 예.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A, B, C 이렇게 쌍바닥 찍고 그러고 갈 수도 있습니다. 완전 쌍바닥은 아니고 요 60선이 가니까 60선에 닿고, 예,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금요일날까지 못 보니까 일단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냥 가지면 좋은 거고요. 예. 부이온텍도 오늘 갭이 뛰었다가 좀 빠졌는데 거의 그래도 아직까지 수익이죠. 예, 그래서 얘도 일단 홀딩으로 대응할게요. 일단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예, 6,100원. 6,100원 가기 전에 나는 그냥 10%다 그러면 중간에 매도하셔도 됩니다. 예, 제가 금요일날까지 영상을 못 보니까 그렇게 대응을 하세요. 예. SBB테크는 그냥 홀딩, 예. 엔젤로보틱스도 그냥 홀딩, ALT도 뭐 마이너스니까 그냥 홀딩이고요. 노을도 마찬가지, 에코프로머티도 그냥 흔들리지 마시고 홀딩 하세요. 예. 에코프로머티도 뭐 오늘 뭐 윗꼬리 안에서 있으니까 홀딩. 제노코도 그냥 다 이번 주는 계속 홀딩을 할게요. 예. JT도, 오로스도 마찬가지고, 코리아 서키트도 홀딩, 예. YC캠도 당연히 홀딩이고요. 하스도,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건홀딩스도 지금 제가 볼 때는 그 자사주, 예, 자사주 소각 이슈 때문에 지금 이건홀딩스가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많이 가는 거, 아니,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50% 물량은, 예, 뭐 계속 홀딩입니다. 예. 만약에 뭐 금요일날까지 뭐 5,500원이 가도 홀딩이고 6,000원이 가도 홀딩입니다. 예. 6,000원 가면은 혹시, 아니 홀딩, 예, 6,000원 가도 홀딩, 예. 센서뷰도 홀딩이고요. 예. 고영도, 예, 어차피 홀딩입니다. 얘도. 예. 심플랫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심플랫폼도 홀딩으로 할게요. 얘도 이렇게 쌍바닥 찍을 수도 있습니다. 예. 쌍바닥 찍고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이스트소프트도 홀딩. 얘도 지금 쌍바닥을 찍었죠. 예. 이렇게 갈 수도 있다. ABC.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자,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고 저는 여행 갔다 와서 토요일날 점심 먹고 한 낮부터 볼게요. 예, 낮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셨죠? 예. 토요일날 봬요. 예, 감사합니다.